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삼 장 말씀입니다. 어, 창세기에는 하나님이 하늘과 땅 창조하신 얘기가 두 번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첫 번째 선언의 가장 중요한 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한 계획이 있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장과 이 장에 인간을 창조하신 얘기가 이제 두 번 나오는데, 어, 두 가지를 기억하자 그랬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 우리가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거, 이마고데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거 첫 번째. 그래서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건 실은 하나님 창조하셨다는 것과 똑같은 의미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그 모양 자체가, 모양 자체가 뭐 손에도 의미가 있잖아요. 이제 제가 주일날은 최대한 지한이가, 이제 지한이가 뭔가 이제서 잡기 시작했거든요. 어제 갑자기 으악 소리가 들리는 거야. 창은이 목사한테 왜 그러나 했더니 머리를 자꾸 당긴 거예요. <laughs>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그랬더니 두 번째는 처음에 못 보고 두 번째는 정말로 이렇게, 이렇게 잡았으니까 안 풀려요 이게. 근데 이제 손은 원래 잡는 게 목적이니까, 그죠? 그게 하나님의 형상. 그럼 우리는 왜 이렇게 태어났냐는 거죠. 꼭 기억해야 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생명, 성령의 숨을 불어넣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 영적인 갈급함이 있다는 말씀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참 많은 걸 채우려고 살아가요. 오늘 아침에도 이제 아침에 주로 뉴스를 들으면서 오는데 그 마약을 한 사람들이 치료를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치료를 받으러 가서 더 많은 마약에 중독이 되는 경우가 있대요. 뭔가 불안하고 힘드니까 하겠죠, 그죠? 근데 그걸로 채워지지 않는데, 어, 그렇다는 걸 마지막으로 좀 짧게 말씀드렸던 게, 사람은 혼자 살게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원래 부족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완전하려고 하는 게 문제예요. 사람은 원래 부족한 존재예요. 근데 부부가 같이 살면서, 사람이 같이 살면서 완전해지는 것보다는 하나님 원하는 뜻을 이루어내는 것 같아요. 이제 그게 그래서 그 세 가지 말씀을 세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삼 장은 이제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그러면서 계속 창세기 반복되는 게 보시기에 좋았더라거든요. 에덴 동산만 해도 참 행복했던, 가장 행복한 곳 생각하는데, 어떻게 지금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세요? 아니죠. 아니죠. 아이들은 좀 그래 보이긴 해요. 그 얼마 전에 이제 뭐 엄마가 뜨거운 물 붓고 했던 아이 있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상담받으면서 그랬다면서요. 엄마 보고 싶다고. 그 참 이게 그 부모는 그럴 때가 있대요. 아이 돌고 보면 정말 별거 아닌 것 같고 혼내거든요, 애를. <laughs> 눈물 쏙 빠지게. 근데 아이는 좀 이따 그러면 엄마 그러고 와요. 왜 그런지 아세요? 가끔 말씀드리는데 아침에. 부모는 아이의 과거를 보고 아이는 부모의 미래를 본대요.
그 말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모는 너 옛날에 잘못해 또 잘못했을 거야 그러고, 아이는 엄마는 나, 내가 생각한 최고의 엄마가 될 수 있다고 보고 본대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바라볼 때 그 아이처럼 보면 참 좋겠어요. 하나님 날 그렇게 바꾸실 거야. 근데 우린 못 믿잖아요. 부모도 자녀를 못 믿고 그렇게 때리는데, 화를 내는데, 우린 서로를 못 믿으니까 서로 돕기는커녕 혼자만 잘났다 그러고 살아가거든요. 왜 그렇게 된 걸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거기에 대한 기록이 삼 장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창세기 삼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뱀은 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서 가장 간교하였다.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에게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던, 하셨느냐? <clears throat> 첫 번째 등장인물인 뱀이 등장합니다. 기독교 전통에서 주로 뱀을 사단이나 악신으로 이해하고 있는데, 실은 일 절에 보면 그냥 간교하다라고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간교하다는 게 근데 원어로 보면 부정적인 의미의 교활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어로 보면 뭐라고 되냐면 지혜롭다, 아주 특별히 영리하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아주 똑똑한 뱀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와서 영리한 뱀이 여자한테 와서 말을 건 거죠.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선악과입니다. 이제 선악과는 제가 가끔 말한 주제 중에 하나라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다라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모든 걸 누려도 좋으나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랑 그 다음에 생명나무 두 가지 먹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 장을 읽으면 이 질문 해보시지 않으셨어요? 선악과 만들지 마시지. 그러면 에덴 동산 살았을 텐데. 고등학교 때는 야, 저도 학력고사 안 봐도 됐을 텐데 이 생각했고요. 지금도 이제 대학생들은 취업 안 해도 될 텐데 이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인간의 타락의 원인은 선악과를 만드신 하나님에게 두고 싶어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완전하지 않아요. 이거를 저희가 오해하면 안 돼요. 선악과를 안 먹었어도 저희는 완전하지 않아요. 부족한 존재들이에요. 아무튼 그리고 나서 또 사람이 기본적으로 무엇 이것만 빼고 해 라고 그것만 보여요. <laughs> 사람은 기본적으로 좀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여자가 대답합니다. 이 절 삼 절 같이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다. 어기면 우리가 죽는다고 하셨다. <clears throat> 이 대답을 보면 여자가 거절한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거절했어요. 나 아니야 아니야 먹지 말라 그러셨어. 근데 여기 보면 그냥 거절하는 것만 좀 이제 안간힘을 쓰는 것처럼 보이는 게 계속 먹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어디서 드러나냐면 하나님은 뭐라고 명령하셨죠? 먹지 말라고. 근데 여인이 뭐라고 말하죠?
어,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래요. 하나를 덧붙여요. 하나를 덧붙여요. 그 명령을 확대하셨고, 어릴 때 사탕에 손대면 이빨 썩어버린다. 어른들 자꾸 뭔가 확대시키거든요. 큰일 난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본인 본성인 거예요. 잘 안 하려고 이러다 큰일 날 것 같아. 이래 내가 조금만 이거 공부 안 하면 운동 안 하면 큰일 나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여자도 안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이건 안 돼, 안 돼라고 하면 욕심 더 커져요. 그러니까 저희가 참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코끼리 효과 아까 말씀드리잖아요. 한번 더 해볼게요. 코끼리 절대 상상하지 마세요. 코끼리 절대 상상하지 마세요. 코끼리 긴 코를 절대 상상하시면 안 돼요. 하셨죠, 그죠? 그러니까 저희가 가끔 <laughs> 나 죄 안 질래, 안 질래, 안 질래 그러면 계속 그 죄를 묵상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꾸 떠올라요. 그러니까 이 여자도 계속 저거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만지지, 만지지 말래, 만지지 말래. 이러다 보니까 만지도 말라고 한 게 하나님의 말씀처럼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 먹지 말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뱀이 말합니다. 아주 영리한 뱀이 말합니다. 사 절 오 절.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clears throat> 뱀은 꼭 하나님이 인간을 질투하신 것처럼 말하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먹지 말라는 게 결코 그 먹으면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죽는 것이 아니라 그걸 먹고 나면 너희 눈이 밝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과 악을 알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안다는 말이요. 히브리 말에서 안다, 실은 이제 헬라어도 마찬가지예요. 이, 이 그리스 말로 쓰여졌어도 이때까지는 이제 동양 문화이기 때문에 아시아 문화에서 안다는 건 행동을 포함해요. 행동을 포함한다는 건 뭐냐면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선악과 말씀드릴 때마다 하는 거지만 또 해봅시다. 어, <clears throat> 실은요, 우리는 그 어린 아이들 이제 과자 좋아하잖아요. 과자 좀 먹고 나서 밥 조금 먹고 엄마 나 배불러 그러고 가서 과자 먹고 앉아 있고, 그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어요. 근데 뱀이 와서 얘기하는 거죠. 야, 너 이거 먹어도 괜찮아. 무슨 말이냐면 네가 먹고 싶은 과자를 네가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거야. 여러분 어린아이가 생각할 때, 그러니까 실은 중고등부 학생들이 그 생각을 해요. 빨리 대학 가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 <laughs> 이제 아닌 거 좀 알죠? 대학에 가봤으니까 알죠? 언제가 좋았어요? 학생 때가 좋았어요. 이게 천구백팔십팔 보니까 막 그런 얘기 하더라. 고삼 학생한테 막 니네 모르겠지만 그때가 제일 좋았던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좀 짠하게 봤는데, 실은 내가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게 절대 신적인 능력을 갖고 있, 있다는 게 아니거든요. 왜 고등학교 때는 대학만 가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으냐면 부모의 사랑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용돈도 부모한테 받아 쓰고 내 마음대로, 그러니까 시간만 주어지면 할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완벽하지 않게 만드셨어요. 전 이게 참 감사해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었어요. 내가 해야 하는 일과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 가다가 여러분 저희가 여기가 에덴 동산이라고 합시다. 솔직히 전 지금 여기가 에덴 동산 같아요. 많이 오셔서. <laughs> 근데 에덴 동산이라고 제가 모르고 가다가 김성환 집사님 발을 확 밟은 거예요. 실은 집사님 저 많이 좋아해 주시거든요. 그래도 얼굴이 찌푸려지실걸요? <laughs> 발을 밟히면 욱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람 욱하는 건 당연한 거죠. 만약에 저희가 에덴 동산에 발을 밟혀서 괜찮아 라고 말했다면 인간이 아니죠. 그죠? 욱하는데 하나님, 욱하는데 딱 선택의 기로에 서는 거죠. 화를 낼까? 때릴까? <laughs> 아니면 어, 어떻게 할까? 용서할까? 근데 하나님은 용서하라 그러세요? 싸우라 그러세요? 용서하라 그러세요. 그 선택의 기로에서 용서의 길을 선택을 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 길을 알려주신 거예요. 선악과라는 게 그런 거예요. 똑같이 에덴 동산에서도 배고팠고요. 똑같이 에덴 동산에서도 화가 날 수 있었고 아팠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선택을 했던 거예요. 그게 실은 굉장히 자유로운 거예요. 내가 용서하는 걸 선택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어쩌면 그게 더 큰 자유가, 아까 여-, 자꾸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가 다 행복한 겁니다 말하는 게 그런 자유죠. 그죠? 부모 밑에 있는 자유예요. 그래서 내가 아이, 엄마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그게 자유인 거예요. 그런데 하와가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하죠. 육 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육 절 읽어볼게요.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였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을 슬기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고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그것을 먹었다. <clears throat> 근데 봤더니 <laughs> 먹을 만한 거예요. 보기도 좋고. 왜냐면 먹고 싶었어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었어요. 그러면 더 행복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먹었어요. 근데 사람 재밌는 거 혼자 안 해요. <laughs> 꼭 같이 해요. 꼭 누구 데려가요. 그러니까 왜 교무실에 오신 서-, 부모님들이 친구 때문이라고 말하는 게 꼭 아닌 건 아니에요. 하지만 문제는 같이 했다는 거죠. <laughs> 같이 했다는 거죠. 그래서 줬어요. 그리고 눈이 밝아졌는데 예상 밖의 결과가 와요. 저희가 독립한 다음에 느낀 것과 비슷한. 눈이 밝아졌는데 두려움이 와요. 여러분, 실은 저는 기독교인이 된 가장 큰 행복이 뭐냐고 물으면 몇 가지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 저도 십 년 뒤에 제가 뭐 하고 있을지 몰라요. 이제 어저께 제 조카 이제 조-, 중학교를 졸업해서 이제 갔어요. 근데 보면서 아버지 손을 꽉 잡고 얘기했어요. 아버지, 지한이 중학교 졸업식 때도 오셔야 돼요.
어, 근데 나중에 여쭤봤더니 어머니 아버지가 오시면서 그 생각을 했대요. 어, 우리가 지란이 언제까지 있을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셨대요. 근데 어, 지금 말하면서도 전 짠한 거예요. 실은 몰라요. 실은 아빠만 몰라요? 저도 몰라요. 그렇지 않아요? 저도 몰라요. 저도. 아, 그래서 오늘부터 좀 운동을 시작하려고 해요. <laughs> 저도 몰라요. 근데 뭘 하나 아냐면 하나님과 함께 있을 건 알아요. 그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실은 저도 한올교회 담임 목사잖아요. 저 너무 부족한 담임 목사라 맨날 우리 주독 권사님 막 다 우리 권사님 집사님 의지하고 살아요. 잘 몰라요. 한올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도 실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 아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아세요. 그래서 기도하자 그러고 그 말씀 읽자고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가자고. 그래서 덜 두려워요. 그게 아니면 전 진짜 두려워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어떻게 되지? 와, 난 내가 지금 지한이가, <laughs> 지한이가 대학교 가면 난 육십인데 난 어떻게 해야 되지? 두려워야 돼요. 근데 하나님 때문에 두렵지 않아요. 아까 부모님 안에 있는 그 기쁨이 있어요. 자유가. 근데 선악과를 먹었더니 이제 내가 책임을 져야겠는 거예요. 두렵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 두려워요. 대학 갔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실은 어른도 똑같아요. 근데 사람이 참 그런 게 두려우면 그 책임을 미뤄요. 여러분 창세기 삼 장에서 여러분 이, 이 선악과를 먹은 책임은 누구한테 있어요? 사람에게 있어요. 실은 하와든 아담이, 아담이란 말의 뜻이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사람이 먹은 거예요. 지금 창세기 삼 장을 얘기하는 건 하와 아담이 중요하지 않아요. 사람이 이걸 먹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가서 이제 선악과 먹고 나서 제가 에덴에서 소중한 발을 탁 밟았단 말이에요. <laughs> 욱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그랬더니 하는 거죠. 사과하면요. 사과했지만 에이 저 정도는 사과가 아니죠. 무릎 정도는 꿇어야 사과죠. 용서할까 말까의 기준이 누가 된 거예요? 내가 된 거예요. 심지어는 아이도 아이를 키우면 뭐 이제 겨우 팔십오 일 키운 사람이 뭘 하겠습니까마는 제가 기분이 좋으면 애가 그렇게 이뻐요. 울어도 아유, 우는 것도 이쁘네 그래요. 제가 뭔가 마음이 힘들면 아휴, 저거 좀 성수가 좀 보지 나 힘든데. 그 기준이 내가 돼요. 그 사랑하는 아이를 사랑하는 기준이 내가 돼요. 여러분 우리 선악과 먹은 것 같아요? 안 먹은 것 같아요? 먹었어요. 내가 힘들어요. 애 때문이에요? 나 때문이에요? 나 때문에. 이것도 뭐 자기 죄책감 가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미루죠? 누구한테 미뤄요? 한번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어, 십 절, 어, 십 절부터요. 십삼 절까지 쭉 읽어볼게요. 십 절부터. 그가 대답하였다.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벗은 몸인 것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하나님이 물으셨다. 네가 벗은 몸이라고 누가 일러주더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 남자는 핑계를 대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살라고 짝지어주신 여자가, 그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저에게 주시기에 제가 그것을 먹었습니다. 주 하나님이 그 여자에게 물으셨다. 너는 어쩌다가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여자도 핑계를 대었다. 뱀이 저를 꾀어서 먹었습니다. 책임을 미루고 핑계를 대기 시작해요. 여러분, 우리가 선악과를 먹은 것 너무너무 사실인 것 같아요. 선악과를 먹고 사랑조차도 끊임없이 남 때문, 심지어는 아담 뭐라 그래요? 당신이 지어주신 여자가 하나님 때문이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 때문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러고 가고 있어요. 그걸 깨달으면 돼요. 근데요, 이 고리를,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가는 그 고리를 끊어졌는데 이어주신 분이 한 분 계세요. 누굴까요? 예수님. 실은 예수님의 삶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저희가 한참 지난주가, 장, 그러니까 지난주죠. 작년까지 요한복음을 쭉 읽었었는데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순종만 하셨어요. 전 그 생각에 만약에 저한테 너 저 땅 내려가라 그러면 좀 싫었을 것 같아요. 사랑하니까 이 땅 내려오셨고요. 사랑하니까 사랑하셨고요. 사랑하니까. 그리고 마지막 부분 읽을 때 좀 짠하지 않으세요? 요한복음 딴 복음서 보면 하나님 원하시면 이 잔 좀 옮겨달라고. 나도 이 내 사랑하는 제자들과 어머니와 함께 살고 싶다고. 근데 하나님 원하시면 저 갈게요 그러고 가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게 있어요. 새로 여신 길인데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순종하며 살 수 있는 존재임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럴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믿어서 아까 제가 행복한 거 두려움이 좀 없었다 그랬잖아요. 또 다른 하나, 제가 더 좋아질 거라는 걸 알아요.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 좀 더 행복해지지 않으셨어요? 선택 안 하던 길을 선택하기 시작하셨잖아요. 사랑하고 나눠주고 함께하는 길을 선택하기 시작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든지 학교에서든지 그런 게 있어요. 더 좋아지실 거예요. 더 행복해지실 거예요. 더 많이 사랑하게 되실 거예요. 왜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가게 하셨고 함께 그 길 가는 걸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힘으로 못 가요. 알아도 못 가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길 가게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이 아침에 도우신 거고요. 실은 어저께까지, 오늘도 앞부분까지 사람에 대한 얘기였다면 실은 성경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못 갔는데 하나님이 가게 하셨다. 아까 제가 자유 얘기했잖아요. 어거스틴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 선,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기 전까지 우리는 자유가 있었는데 어떤 자유밖에 없었냐면 죄를 지을 자유밖에 없었다. 그냥 뭐 미워하고 그를 당연히 가는. 근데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십자가 가운데 우리에게 새로운 자유가 생겼는데 어떤 자유가 생겼냐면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자유가 생겼다. 오늘 기도는 두 가지 했으면 좋겠네요. 일단 선악과를 먹은 존재임을 알게 하셔서 감사해서 기도합시다. 왜냐면 그거 아닐 때 끊임없이 핑계댔잖아요. 그죠? 아, 저 사람 때문이라고, 이것 때문이라고, 어쩔 수 없다고. 근데 하나님, 제가 선악과 먹은 건 알게 하시니 감사하다고. 제가 제 마음대로 살고 있었다는 거 알게 하시니 감사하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감사 기도는, 근데 예수님 때문에 제가 조금씩 조금씩 제가 정말 자유로워지는 걸 느껴서 감사하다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게 기뻐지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쉬워짐을 느낀다고. 감사하다고. 그것을 우리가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이제 캄보디아 선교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다음 주 화요일 날 새벽 다섯 시 출발해서 고민이에요. <laughs> 저희 다음 주 화요일만 한 새벽 네 시 사십 분 새벽 기도를 하고 <laughs> 보낼까요? 아니면 제가 다섯 시 이제 데리고 가거든요. 가고 다섯 시 반에 따로 할까 좀 고민 중인데, 아무튼 어, 캄보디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그곳에서 가는 친구들, 또 가지 못하는 우리들도 함께 할 수 있도록, 또 몸이 아픈 우리 가족들인 거 특별히 윤선이 할머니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아마 같이 못 갈 것 같죠? 어, 윤선이한테는 거의 어머니 같은 분이잖아요. 근데 아직도 말을 못 하신대요. 의식은 있으신데. 그래서 같이 윤선이 할머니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병원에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주님, 내가 선악과를 먹은 존재라는 것을 몰랐을 때는 끊임없이 핑계를 대며 살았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 핑계까지 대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젠 압니다. 그래, 내가 선악과를 먹었구나. 그래서 끊임없이 핑계대며 살 수밖에 없었구나. 그런데 이제 핑계대지 않을 수 있구나. 예수님 때문에 내가 그 길 갈 수 있구나. 구약을 썼던 이 사람도 몰랐을 바로 그 길, 내가 선악과를 먹기 전처럼 사랑을 조금 더 선택할 수 있게 됐구나. 가족을 핑계대지 않고 내가 미안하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말할 수 있게 됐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게 됐구나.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 자유를 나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자유를 사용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교만치 않게 하시고 그 자유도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얻어진 너무너무 값비싼 것이라는 것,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사랑한 것 아니라 예수님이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하고 있다는 것 잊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한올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지금 아픈 이들이 있습니다. 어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 캄보디아로도 가고요. 그들을 향해 사랑하는 우리 한올 가족들을 향해 또 친구들을 향해 걸어가기도 합니다. 가서 이 자유를 나누게 하시고 품게 하시고 그리고 사랑하게 하셔서 그것도 그 자유롭게 이겨낼 수 있음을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laughs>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